안녕하세요. 곰돌이 김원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그 청년 연구자로서 예, 석사과정, 어, 그의 그 연구의 과정과 그 여러 가지 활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석사과정이, 어, 대학을 졸업한 천구백구십삼 년에 예, 시작이 돼서요. 어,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하고 학위를 천구백구십칠 년 받고 그리고서 박사, 어, 과정에 입학을 하게 되죠. 근데 성대 동양철학과는요, 당시에 에, 정원이나 이런 게 적은 데 반해서 지원자는 많아가지고 석박사 과정에 들어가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예, 그 과정에서, 어, 석사 논문 지난번에 이렇게, 예, 보여드렸는데 이게 이제 석사 논문이죠. 어, 송대 신유학의 자연개념 연구라는 거고, 바로, 어, 제가 이거를, 어, 준비하면서 송대 신유학, 성리학이나, 어, 또 주자학이라고도 불려지는, 어, 이 전통 철학을 연구하면서, 어, 현대적인 문제의식을, 어, 갖고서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서구학자들이 흔히, 에, 이 송대 신유학과, 음, 생태주의를 곧바로 연결시키는 경향이 있는데, 에, 그리고 또 국내 학자들이 그걸 받아서, 어, 그런 식의 논리를 전개하는 것에 대해 이제 비판적으로 바라본 거죠. 크게는 석사 때는 자연 개념을 주로 연구하고, 그 다음에 박사 때, 어, 이제 인간 개념 연구를 해야 되겠다. 어, 이러한 계획하에, 에, 학부 때부터 공부했던 것을 바탕으로 이제 깊이 있게 연구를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이후에 바로, 어, 이렇게 중국 철학의 인간 개념 연구라고 하는 인식 방법의 전환을 중심으로, 어, 이게 박사 논문이죠. 예, 해서, 어, 이런 과정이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음, 지난 시간에, 에, 말씀드린 그 한국 철학사상 연구의 예, 문제의식을 저도 갖고 있었고, 학부 때부터, 어, 그런, 어, 연구 방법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어, 공유했죠. 제가 생각할 때 연구자로서 학계의 일반적인 철학은요, 사실은 뜬구름 잡는 철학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회의 절박한 문제와는 아무 상관없는 그런 그, 어, 학술적 정리에 머무르는, 어, 그래서 일반인들하고의 소통도 어렵고, 어, 또 제대로, 어, 그게 철학하는 자세라고 생각을 안 했던 거죠. 그래서 전통 철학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할 때 전통 철학 자체를 물론 규명하는 게 필요하죠. 또 그런 훈련을 거쳐야 되는 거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주의집이라든가, 음, 또는, 어, 주자어류, 그러니까 주자가 이렇게 뭐 말하고 한 거를 기록해서 모은 겁니다. 어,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어, 여러분 보면은 이제 그, 어, 이게 바로 대학 논어 맹자 중용에 관한, 어, 바로 사서집주라고 하는, 음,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책들이 그래 보면 성리학, 주자학, 송대신유학에 대한 이해에 이제 도움이 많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주로, 어, 기본 연구, 음, 서로 이제 일 차 자료죠. 예, 이런 것들을 쭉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 생태주의도, 어, 연구를 했죠. 음, 그래서, 어, 이러한 과정들이 쭉 진행이 됩니다. 사실, 어, 석사 논문 같은 경우에, 에, 뭐 다른 것도 그렇고 학위 논문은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이 하는 건데요. 어, 이제 학회라든가 뭐 이런 데서 이루어지는, 어, 여러 가지 동서양, 어, 전공자들이 모여서 분과 모임도 하고 뭐 이러는 것이 상당히, 예, 활발하게, 예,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석사 논문이, 예, 완성이 되는 거죠. 그 지속적이고 오랜 시간이 걸리는 그 학위 과정 속에서도, 어, 끊임없이 민주화 운동이나 또는 그 교수들의 활동 이런 것 속에서 함께, 예, 연구 활동도 또 하고, 어, 특히 한국철학사상 연구회에서 바로 그 분과 활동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죠. 그런 분과 활동을 통해 이제 그 새로운, 어, 어, 철학의 어떤 흐름, 음, 사회철학 이런 것들을 그 인식하게 됩니다. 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석사 과정을, 어, 마치게 되는 거죠. 예. 네, 오늘은 연구 과정과 사회활동에 대해서, 예, 간략히 마치겠습니다.